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YunjiTV와 함께할 새 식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짠! sony 카메라를 제가 샀습니다. 샀다기보단 질렀습니다. 많이 거금을 들여서. 제 유튜브 영상 대부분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작년에 시작을 할 때 저는 어차피 기자고 여러 취재 현장, 뭐 간담회, 새 스마트폰 쇼케이스 이런 데를 많이 가는데 이런 걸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이걸 여러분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그런데 저는 또 거기서 일도 기사도 써야 되고 뭐라 하는지도 들어야 되고, 그런데 여기도 여기다가 또 무거운 장비까지 들고 가서 막 찍기에는 저 스스로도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. 저도 즐겁고 또 제가 즐겁게 해야 보는 여러분들도 재밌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그렇게 스마트폰으로 가볍고 또 즐겁고 재밌는 영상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제가 정말 며칠 전에 이 카메라를 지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. 아, 이건 여러분께서 좀 들어주셔야 돼요. 저, 제가 너무 속상하고 억울하고 서러워서, 하, 얼마 전에 삼성전자 그 갤럭시 워치 브리핑이 있어서 갔는데, 보통 카메라 기자들이 대부분 남자고요. 저보다 나이도 더 훨씬, 훨씬 많고 덩치가 커요. 그 틈에 저는 이렇게 껴서 열심히 저도 그 뭐냐 짐벌을 들고 이렇게 정말 껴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었는데, 선, 그 좀 무서운 선배들이 아, 거기 휴대폰 좀 치워! 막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왠지 내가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서 나 무시당하는 건가? 이 생각이 확 들면서, 근데 말도 못하고 거기서 완전 쪼그라들고 위축돼서 그냥 요렇게 빠져나왔었거든요. 아, 내가 다음에는 카메라를 들고 가야겠다. 이 생각이 정말 이렇게 굳게 들어서 이 알파 세븐 엠, 아, 알파 세븐, 아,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. <laughs> 알파 세븐 마크 쓰리 질렀습니다. 그래도 후회 없어요. 이 녀석이 제 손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해 줄 거라 믿습니다. 그러면 일단 뭘 산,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박스를 열어볼게요. 자, 드디어 바디! 오! 저 미러리스 카메라 사본 거 진짜 처음이에요. 그리고 아, 이것도 정말 나의 분노의 렌즈. 저 번들 키트로 안 사고요. 이사칠공! sony 센터에 가서 보니까 이 바디에 그 기본 이팔칠공 번들 렌즈가 끼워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당연히 이 세트로 그냥 살라 그랬죠. 근데 바로 옆에 알파 나인이었을 거예요. 그 알파 나인에 이 이사칠공 렌즈가 끼워져 있는데, 그래서 그냥 혹시나 해서 이렇게 들어봤어요. 두 개 비교를 해봤는데, 야, 이 삼 밀리미터 차이가 생각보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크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 뭐지? 어, 나 이거 좀, 어, 먹니? 나 진짜 어이없었어요. 아니, 무슨 충전기를 왜 안 줘요? 배터리 충전기를 따로 팔더라고요. 이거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싸지도 않아. 이게 한 팔만 오천 원인가 구만 원인가 그랬어요. 그리고 배터리가 하나밖에 없다고 해서, 근데 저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배터리가 빨리빨리 닳으니까 음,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여분 배터리를 샀고요. 그러면 이제 뜯어볼게요. 두근두근두근. 아, 이쪽에도 들어있다. 오! 어, 굉장히 콤팩트하고 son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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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ny. 짠! 오! 렌즈와 바디를 마운트했고요. 오, 세팅 장면이. 오! 네, 이제부터 YunjiTV 새 식구와 함께 다시 시작합니다. sony 알파 세븐 마크 쓰리 기대해주세요.